우리 시온 성가대에 격려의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 옆 사람 보시면서 같이 인사하시겠습니다. 우리는 가장 든든한 배경을 가진 자들입니다. 다시 한번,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대제사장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이탈리아 밀라노의 한 미술관에는 이런 그림이 걸려 있습니다. 한 천사가 자신의 손으로 예수님의 가시면류관을 찔러봅니다. 그리고 그 아픔을 느끼려는 모습을 그린 그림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그림의 천사는 고통스러운 표정이 아닙니다. 감각을 전혀 느끼지 못해 이상하다는 표정을 짓고 있는 그림이었습니다. 그 그림에서 천사는 전혀 아픔을 느끼지 못합니다. 뿐만 아니라 가시면류관이 지닌 의미조차도 전혀 이해하지 못하는 것 같은 암시를 주고 있습니다. 사실 천사는 예수님께서 감당하셨던 가시면류관의 의미를 전혀 이해하지 못합니다. 뿐만 아니라 십자가의 의미도 전혀 이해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천사는 우리 인간과 차원이 다른 세계에 살고 있으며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육체의 고통이나 한계를 체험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인간의 고통을 바르게 이해할 수 있는 존재는 인간밖에는 없습니다. 그리고 아픔과 고통을 당한 체험이 있어야만 우리는 상대방의 고통을 진정으로 이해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늘과 땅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육신을 입고 낮고 천한 이 땅에 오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분은 인간의 모든 아픔을 친히 겪으셨습니다. 자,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자, 시작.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짊어지시고 갈보리 산에 오르시면서 채찍에 맞으시고 십자가에서 대못과 창에 찔리심으로 그분이 직접 아픔과 고통을 체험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인간들이 지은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고통을 당하셨을 뿐만 아니라 그분이 또한 십자가에서 고통과 아픔을 당하셨기 때문에 우리를 위로하시고 우리를 치료할 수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 오늘 본문 십오 절에도 보시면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자, 십오 절 말씀. 자, 시작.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체휼하지 아니하는 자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한결같이 시험을 받은 자로. 무슨 얘기입니까? 예수님께서는 친히 고통과 아픔을 겪어보셨기, 겪어보셨기 때문에 우리를 만져주시고 우리를 싸매어 주실 수가 있는 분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이 아무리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우리가 붙들고 결코 놓지 말아야 될 진리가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에게는 우리를 위로하고 우리의 아픔을 싸매어 주실 수 있는 분이 곁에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분이 누굴까요? 그분은 바로 우리의 대제사장 되시는 예수님이십니다. 그렇다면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의 고난을 묵상하는 사순절을 맞이해서 우리 곁에 계시는 대제사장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어떤 분인지를 함께 이 시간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은 우리의 처지를 공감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처지를 공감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생각할 때 제일 먼저 떠오르는 모습은 그분은 우리의 죄를 담당하신 구원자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죄인들에게는 가장 커다란 기쁨, 가장 커다란 복음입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복음이란 그분이 우리의 죄를 담당하셨을 뿐만 아니라 한 걸음 더 나가서 우리의 연약함까지 맡으셨다는 사실입니다. 자, 마태 팔 장 십칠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선지자 이사야로 하신 말씀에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다 함을 이루려 하며. 거기 보시면 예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셨다. 오늘 본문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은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 말씀. 자, 시작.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체휼하지 아니하는 자가 아니요 오직 모든 일에 우리와 한결같이 시험을 받은 자로 되 죄는 없으시. 거기도 보시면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뭐를? 연약함을, 연약함을 체휼하지 아니하신 분이 아니요. 다시 말씀을 드리면 예수님은 우리의 대제사장으로서 우리의 연약함을 담당하셨다, 체휼하셨다, 그 얘기입니다. 그런데 마태복음 팔 장 십칠 절이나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연약함이라는 단어는 단수가 아니라 복수로 기록되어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이 주목하셔야 돼요. 이것은 단순히 약해져 있다는 표현뿐만 아니라 우리의 무력감, 우리의 모든 패배, 우리의 좌절 같은 인생의 모든 부정적인 삶을 내포하고 있는 의미입니다.
다시 말씀을 드리면 이런 뜻입니다. 우리의 대제사장 되시는 예수님은 우리 인생의 일체의 연약함의 상태를 아신다는 선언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분은 나의 갈등을 아십니다. 그분은 나의 눈물을 아시고 나의 실패와 무력감을 아십니다. 그분은 나의 죄악을 아시고 과거를 아시고 내가 가지고 있는 불안과 초조 그리고 두려움을 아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요한계시록 이 장과 삼 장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보낸 편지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계속 반복해서 강조하는 단어가 하나 있습니다. 그 단어는 바로 안다라는 단어입니다. 자, 요한계시록 이 장 이 절 말씀입니다. 자, 시작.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뭐하고 알고. 자, 계속해서 이 장 삼 절입니다. 자, 요한계시록 이 장 삼 절. 자, 시작. 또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뭐하노라? 아노라. 여러분, 계속 강조하고 있는 단어가 뭐냐면 예수님께서는 아신다고 말씀하세요. 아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주님은 우리의 모든 형편과 처지를 아시는 분이세요. 그분은 내가 당하는 내 고통을 아시고 내 눈물도 아시고 내 아픔도 아시고 내 문제도 아시는 분이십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본문에 소개하고 있는 대제사장 되시는 예수님의 모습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사실은 이것입니다. 대제사장 되시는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실 뿐만 아니라 그 마음속에 쓰리고 아픈 감정까지도 우리와 함께 느끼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인간은 누구도 타인의 아픔을 백 퍼센트 공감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딱 한 분, 우리의 아픔을 백 퍼센트 공감할 수 있는 분, 그분은 바로 우리의 대제사장 되시는 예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힘들 때, 우리가 아파할 때, 우리가 괴로워할 때, 우리가 인생의 실패로 인해 절망과 좌절에 빠졌을 때 그분을 바라보셔야 돼요. 그리고 그분을 붙드셔야 돼요. 그분은 우리를 이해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참된 위로자가 되어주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대제사장 되시는 예수님은 나의 고통과 연약함, 갈등과 괴로움을 아실 뿐만 아니라 그분은 같이 공감하시는 분이시라는 사실. 그래서 그분은 나를 위로할 수가 있고, 그래서 그분은 나의 아픔과 상처를 싸매어 주실 수가 있는 분이라는 사실을 아시고, 삶이 어렵고 힘들 때마다 여러분 예수님을 바라보시고, 그리고 예수님을 의지하시고, 그리고 예수님에게 도움의 손길을 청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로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은 우리가 당하는 고통을 직접 겪으신 분입니다. 우리가 당하는 고통을 직접 겪으신 분이십니다.
여러분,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이 그렇게 나를 잘 아실 수 있는 이유, 그리고 나를 가장 잘 이해할 수 있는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그분이 직접 모든 것을 겪어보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분이 십자가에서 직접 고통을 겪어보셨기 때문에 그분은 나의 아픔을 잘 이해할 수가 있고 아실 수가 있는 분이라는 얘기입니다. 오늘 본문 십오 절에 보시면 체휼이라는 단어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자, 십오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자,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 자, 시작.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모하지 아니한 자가 아니요 체휼하지 아니한 자가 아니요. 이 체휼이라는 단어가 헬라어로는 쉼파데오라는 단어입니다. 쉼파데오. 이 쉼파데오라는 단어는 함께 고난을 받았다 그런 뜻이에요. 다시 말씀을 드리면 그분이 직접 체험하셨다, 그분이 직접 경험하셨다 그런 뜻입니다. 따라서 예수님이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우리의 처지를 가장 잘 헤아려 줄 수 있는 중요한 이유, 당신이 직접 고난과 시험을 체험하셨기 때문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은 인간의 시험과 고난을 단지 머리나 책으로만 이해하신 분이 아니십니다. 또 멀리 떨어진 곳에서 구경하심으로 간접적으로 체험하신 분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오히려 주님은 하나님으로서 그분이 가지고 있는 모든 특권을 다 내려놓으셨어요. 그리고 우리와 똑같은 모습이 되심으로써 인간이 겪어야 될 그것도 가장 고통스러운 고난과 시험을 모두 겪으신 분이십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가난한 목수의 가정에서 태어나고 자라나셨기 때문에 가난하고 연약한 자들이 겪어야 되는 고통과 슬픔을 그 누구보다도 잘 이해할 수 있는 분이십니다. 뿐만 아니라 정규 교육을 받지 못하셨기 때문에 배우지 못한 사람들의 아픔을 가장 잘 이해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뿐입니까? 가족과 제자들의 무지와 오해, 또 동족들의 배척과 배반을 통해 오해받고 배반당하는 시험과 고통이 얼마나 뼈저린 것인가를 누구보다도 생생하게 그분이 직접 체험하셨던 분이에요. 그분은 또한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육체의 고통이 주는 아픔과 죽음의 공포가 얼마나 큰 것인가를 직접 겪어보신 분이십니다. 고대 로마의 사상가요 정치가 있던 시세로라는 사람은 십자가 형벌에 관해서 이런 유명한 이야기를 남겼습니다. 십자가는 인간이 고안해낸 형벌 중에서 가장 잔인하고 가장 무서운 형벌이다. 십자가는 인간이 만들어낸 형벌 가운데서 가장 잔인하고 가장 무서운 형벌이다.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십자가형을 당하는 죄수는 십자가에 못 박히면 살이 찢어져요. 그리고 피가 흐릅니다. 그리고 참을 수 없는 두통과 갈증이 찾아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보통 이런 상태에서 열 시간이나 열두 시간 동안 고통을 당하다가 대부분의 사람들은 죽습니다.
또 삼, 사일씩 고통을 당하다가 죽는 사람도 더러는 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은 전날 밤새도록 신문을 당하셨어요. 살점이 떨어지는 가혹한 채찍질을 당하셨습니다. 그리고 몸이 극도로 쇠약해져 있었기 때문에 십자가에 달린 지 여섯 시간 만에 운명하셨어요. 십자가에 달린 지 몇 시간 만에 운명하셨다고요? 여섯 시간 만에 운명하셨어요. 여러분, 그러므로 주님이 십자가에서 당하시는 고통은, 당하신 고통은 상상을 초월하는 고통이었다. 이것을 우리가 놓쳐서는 안 돼요. 예. 보통 웬만한 사람 같으면 열 시간에서 열두 시간 정도는 버팁니다. 근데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리자마자 절반도 안 되는 여섯 시간 만에 운명하셨다는 사실. 그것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당하, 십자가 상에서 고통을 당하실 때 상상을 초월하는 고통을 겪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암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십자가상에서 주님은 이렇게 부르지, 부르짖었지 않았습니까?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이것은 인간이 하나님으로부터 버림을 받을 때 얼마나 큰 외로움과 두려움에 사로잡힐 수 있는가를 우리에게 선언하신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대제사장 되시는 예수님은 육체적으로 감당할 수 없는 고통을 당하셨을 뿐만 아니라 영적으로 하나님 앞에 버림을 당하는 고통을 당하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고난을 받은 자가 고난 당하는 자를 위로할 수가 있어요. 좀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더 큰 고난을 받은 자가 더 작은 고난을 당한 자를 위로할 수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생사가 달린 수술, 수술실로 막 들어가는 환자에게 누구의 말이 위로가 될 수가 있겠습니까? 한 번도 병원에 가보지 않은 사람의 말이 위로가 될 수가 있을까요? 아닙니다. 죽을 고비를 수없이 넘긴 사람의 말이 위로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한 번 사업에 실패한 사람에게는 수없이 사업에 실패했지만 사업에 성공한 사람의 말이 위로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동족들의 핍박과 제자들의 배신과 십자가의 죽음의 고통을 맛본 예수 그리스도의 위로야말로 우리를 어떤 환경, 환난 가운데서도 위로할 수 있는 참된 위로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어떤 고난과 어려움을 당한다 할지라도 주님께서는 나의 고통을 모르신다는 생각을 버리셔야 돼요. 그분은 다 아세요. 다 아세요. 성도들이 힘든 일을 당하면 저한테 와서 하소연을 합니다. 그러면서 그런 얘기를 해요. 목사님은 몰라요. 목사님은 몰라요. 내가 당하는 아픔이 얼마나 큰 거, 큰가를.
그때 저는 마음속으로 이런 얘기를 해줍니다. 저는 모르지만 주님은 아십니다. 누가 아신다고요? 주님은 다 아세요. 주님은 다 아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어떤 고난과 환난을 당한다 할지라도 주님이 나의 고통을 모른다, 이 생각 버리셔야 돼요. 그리고 반대로 주님이 당하셨던 시험과 고통에 비한다면 우리가 이 땅에서 당하는 어떤 환난도 그분이 당했던 고통과 환난에 비해서는 게임이 안 돼요. 다 작은 것들입니다. 뿐만 아니라 자신의 어려움을 인간에게 호소함으로 위로를 받으려는 생각을 하기보다는 이 모든 것을 몸소 겪었던 주님께 나아감으로 세상에 그 누구도 줄 수 없는 하늘의 위로와 은총을 체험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은 우리를 돕겠다고 초청하시는 분이십니다. 자, 오늘 본문 맨 마지막 절 십육 절은 어떻게 시작되고 있습니까? 그러므로 이렇게 시작되고 있어요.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 되시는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고통과 아픔을 알고 함께 느끼시는 분이시므로, 그러므로 이것은 우리를 초청하는 주님의 음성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 예수님을 어떻게 묘사하고 있을까요? 자, 히브리서 사 장 십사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자, 시작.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있으니 승천하신 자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됐습니다. 자, 계속해서 십오 절 말씀. 자, 시작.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 연약함을 체휼하지 아니한 자가 아니요 됐습니다. 여러분 십사 절 그리고 십오 절에 보시면 예수님을 어떻게 소개하고 있어요? 대제사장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대제사장으로. 여러분, 제사장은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만 담당했던 사람이 아니에요. 그들의 모든 문제까지도 대제사장이 담당을 했습니다. 그들이 가지고 있는 고통, 그들이 가지고 있는 눈물, 그들이 가지고 있는 어려움과 아픔이 생길 때 대제사장은 그것을 자신의 것으로 다 짊어집니다. 그 아픔과 고통을 짊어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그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분, 그분이 바로 제사장이었고 대제사장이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대제사장은 해결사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세요. 자, 옆 사람과 같이 이렇게 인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우리 인간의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해결사이십니다. 그렇게 한번 얘기해 보세요. 예수님은 누구시라고요? 예수님은 해결사예요. 예수님은 해결사입니다. 인간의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분, 진정한 해결사가 되시는 그분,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오라고 그분은 우리를 초청하십니다. 그러면 대제사장이신 그분, 해결사이신 그분께서 우리를 도와주시겠다고 약속하고 있는 말씀을 우리가 십육 절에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그분에게 도움을 청할 수가 있을까요? 어떻게 그분에게 도움을 청할 수가 있을까요? 기도로 가능합니다. 기도로 구하면 그분께서 도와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기도로 구하면 그분께서 해결해 주시겠다고 약속하셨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분의 도움을 받지 못하고 살아가는 가장 중요한 이유가 있다면 그것은 무엇일까요? 기도로 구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자, 야고보서 사 장 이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이지만 다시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자, 시작. 너희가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고 살인하며 시기하여도 능히 취하지 못하나니 너희가 다투고 싸우는도다. 너희가 얻지 못하면 구하지 아니하며. 너희가 얻지 못하면 구하지 아니하며. 왜 우리가 여러분 도움을 받지 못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가 기도로 구하지 않기 때문에. 구하지 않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내가 가지고 있는 문제와 눈물과 고통을 아시고 도와주시겠다고 약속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분의 도움을 얻지 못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 그것은 바로 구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만약 우리가 그분의 약속을 믿고 그분 앞에 나가 믿음으로 기도할 수가 있다면 그분은 내 고통과 눈물과 문제를 아시고 반드시 응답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반드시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언제 도와주실까요? 언제 도와주실까요? 자, 오늘 본문 십육 절에 보시면 때를 따라 돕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때를 따라 돕는다는 얘기가 무슨 얘기일까요? 때를 따라 돕는다. 그것은 쉽게 말하면 이런 뜻입니다. 가장 적절한 때 주님이 도와주시겠다는 약속입니다. 가장 필요한 때 최선의 방법으로 주님의 뜻을 따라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겠다고 하는 약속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기도했을 때 하나님의 도우심이 우리 편에 생각할 때 가장 적절한 때가 아니라 하나님 편에서 가장 적절한 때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겠다는 약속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이것입니다. 우리의 기도가 즉각적으로 응답이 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여러분, 분명한 사실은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계속 듣고 계신다는 사실. 이것은 분명한 사실이에요.
그리고 응답이 늦더라도 주님이 생각했을 때 가장 적절한 때, 가장 좋은 때 하나님이 응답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응답받을 때까지 계속 기도하셔야 돼요. 우리가 기도하면 주님은 계속 듣고 있어요. 그리고 타이밍을 주님이 결정하십니다. 그리고 가장 좋은 때, 가장 적절한 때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삶이 힘들고 고통스러우신가요? 그래서 절망과 좌절의 자리에 앉아 있다면 이제 믿음으로 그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은혜의 보좌를 향해서 다시 한번 눈을 들어보십시오. 그리고 그분을 바라보십시오. 그리고 그분 앞에 나가 엎드리십시오. 그리고 그분의 도움을 구하십시오. 그리고 그분 앞에 믿음으로 기도하십시오. 우리가 만약 이제부터라도 은혜의 보좌를 바라보고 믿음으로 나아가 그분에게 도움을 구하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다면 우리의 대제사장 되시는 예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풍성한 은혜의 강물과 생수를 날마다 넘치도록 체험하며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주님, 오늘 이 아침 이 말씀을 듣게 하시고 이 말씀을 믿음으로 받을 수 있도록 축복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는 대제사장이 계신다는 사실, 얼마나 놀라운 배경이요 얼마나 믿음직한 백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내 곁에, 우리 곁에 대제사장 되시는 예수님이 우리를 도와주기 위해서 계신다는 사실을 한시도 놓치지 않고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문제가 있을 때마다 그분에게 엎드려 기도로 도움을 구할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이 판단하셨을 때 가장 좋은 때 응답하신다는 사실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절망과 좌절의 자리에서 일어나게 하시고 그분을 바라보게 하시고 그분 앞에 나아가게 하시고 그분 앞에 엎드려 기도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기도한 대로 이루어 주실 줄로 믿사옵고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사백팔십칠 장 부르시고 난 후에 우리 한근희 장로님 헌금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준비하신 예물 하나님 앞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백팔십칠 장입니다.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한없는 은혜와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하시고 충만케 하시고 교통케 하시는 역사하심이 대제사장 되시는 예수님 앞에 엎드려 기도를 통해 그분의 도움을 구하고 그분이 응답하시는 축복의 말씀을 붙들고 날마다 축복의 생수를 마시며 살아가기를 소원하는 주의 사랑하는 권속들 머리머리 위에 나가고 있는 직장과 생업체 위에, 그리고 나라 민족 이 교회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오전 예배를 모두 마쳤습니다. 한 주간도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